저한테는 한국이 어떻게 보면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 공부할 때 저희 남편도 만났고 한국 그리고 한반도에 대해서 공부하고 토론하고 이러면서 저희 남편을 만나게 된 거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어떤 공부의 경험이 없었으면 이런 많은 일련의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11년 재외동포재단 초청 장학생으로 석사과정에 선발된 이애화라고 합니다. 제가 그때 학부를 졸업할 당시에 공부를 더 해야 될지 아니면 중국에서 그냥 취직을 해야 될지 한국 기업에 그런 고민을 하던 찰나에 이런 재외동포재단 학위 프로그램 서포트가 있다고 해서 지원하게 됐고, 그래서 학술 쪽으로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우선 공부를 함에 있어서 경제적인 비용이 한국에서 학비나 생활비가 만만치 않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온전히 학비와 생활비가 지원됨으로써 온전히 공부에만 몰두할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 그 시간이 사실 지금 사회에 나와서도 온전히 몰두하면서 뭔가 해낼 수 있고 성취할 수 있다는 그 과정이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서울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여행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사치일 수도 있는데요. 유학생으로서 그리고 장학금을 받는 학생으로서. 그래서 이 역사 체험을 통해서 제가 그 당시에 경상도 그리고 전라도 특히 역사 유적이 있는 이런 지역을 다니게 되면서 그 한국 문화라든가 역사를 더 체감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네덜란드에서 박사과정 중에 있는데요. 네덜란드에서 박사과정을 하기까지 그 전에 그 한국에서의 석사과정 프로그램이 없었으면 여기서 연구직 일을 시작할 수도 없었고, 또 저한테는 한국이 어떻게 보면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 공부할 때 저희 남편도 만났고 또 같은 목표와 취지로 한국 그리고 한반도에 대해서 그리고 더 나아가 동북아에 대해서 공부하고 토론하고 이러면서 저희 남편을 만나게 된 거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까지도 남편의 직장도 그렇고 저도 현재는 육아휴직 상태지만 얼마 전까지 그 동포 관련 사회 인류학적인 그 정체성 관련 연구를 해왔고, 현재는 그 조선족 문학을 영어로 번역하는 작업도 한국문학번역원을 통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의 어떤 공부의 경험이 없었으면 이런 많은 일련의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현재 재외동포 협력센터에서 이런 장학사업 같은 거, 그리고 모국연수 이런 프로그램을 지속해서 운영한다고 들었는데요. 정말 이 분야의 지원은 지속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중앙아시아나 러시아 지역 친구들은 사실 경제적인 이유로 공부를 더 지속적으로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거의 생존이나 삶의 길을 더 열어주는 셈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인 동포라는 거에 너무 큰 행운을 느꼈고, 중국에서 공부할 때 사실 학비 때문에 학업을 포기하는 친구들도 많이 봤었고, 그래서 한인 동포라는 이 하나 때문에 내가 편하게 더 진로를 선택할 수 있는 길도 많아졌고 넓어졌고, 이런 훌륭한 프로그램을 많이 찾아보고 이용할 수 있으면 좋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